토종 청참외 씨앗입니다. 지금은 토종 청참외 씨앗을 심도록 하겠습니다. 모종을 만들기 위해서 이 포트에 각각 하나씩 심습니다. 오이씨앗보다는 좀 작은 크기의 씨앗이고, 그 다음에 색깔은 오이씨보다는 좀 노르스름합니다. 토종 청참외를 맛을 본 적은 아직 한 번도 없는데 요번에 이렇게 씨를 구하게 되어서 한번 심어보게 되었습니다. 토종 청참외가 자라는 과정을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토종 참외 씨앗을 포트에 이렇게 각각 올려놓은 상태입니다. 이 씨앗의 씨앗 두께의 3배 정도의 흙을 덮어서 이렇게 묻고, 그 다음에 물을 흠뻑 주면 됩니다. 제가 포트에 씨앗을 하나하나 이렇게 심는 이유는 씨앗 상태가 좋으면 대부분 발아가 다 잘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2개, 3개씩 씨앗을 놓아서 그게 다 발아가 됐을 때 하나만 남겨놓고 솎아내는 일을 덜기 위해서, 또 씨앗을 아끼기 위해서 씨앗의 발아율을 믿고 이렇게 각 포트에 하나씩.